참여합니다.
네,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았는데 또 하나 걱정이 생겨납니다. 이십오 일이 지나도 또 영장을 청구할 기세를, 어, 보이는 것 같아서 더욱, 어, 걱정이 또 앞서기도 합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여기 와서, 어, 밤을 하루 지샜는데 그때 잠이 쉽게 오지 않더라고요. 그 잠자리도 너무 낯설고 또 사람들도 많고 특히 이제 모기가 많아서 제가 잠을 잘, 어, 자지를 거의 못했는데, 어, 그때 같이 있던 이제 지킴이로 봉사하러 온 또 그 학생들 보면서 그 학생들이 그 늦은 시간까지 활동을 하면서 또 책을 꺼내놓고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울컥했습니다. 그때 그 시간에 한참 공부해야 되고 그런 나이에 이 자리까지 와서, 어, 함께하는 그 마음이 너무 고맙기도 했고, 또 이런 상황까지 우리 사회가 내몰렸다는, 어, 새삼스러운 그 사실이 참, 어, 분하고 안타깝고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 여기 계신 수녀님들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 새벽에 잠을 이제 조금 자려고 하니까 네 시 좀 넘어서니까 수녀님들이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수녀님들은 잠도 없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시간에 오셔서 함께 여기서 기도하시는 모습, 왜 경당에서 조용한 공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제쳐두고 이곳까지 와서 기도를 해야만 되는지, 또, 어, 여기 문규현 신부님을 비롯해서 몇 분이, 여러분이 매일 거의 노숙하다시피 이 자리를 지키면서 있어야 되는지, 또 국민들의 대표로 뽑은 국회의원이 바닥에서 자고 있는 이 현실이 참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명박 정권 때 그 정권은 참 더럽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러나 그, 그 더러움이 먼저 나쁘다는 것보다 먼저 떠오르는 그런 정권이었습니다. 사대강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방산비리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돈을 탐하는 그런 정권 같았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더럽다는 생각보다 나쁘다는 생각이 참 더 많이 듭니다.
요즘에 일어나는 게이트 너무 많아서 셀 수도 없습니다. 또 오늘, 어, 국회에서 연설하는 대통령의 그 말의 요지는 다 뭔가 현실과 떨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었고, 또 급기야 개헌이라는 그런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. 임기 말, 또 힘이 약할 때 누구나 한 번쯤 꺼내드는 그 카드를 지금 이 순간 온갖 게이트가 난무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꺼내들었다는 것은 참 속보이는 그런 일입니다. 고급 용어로 뻥카라 그러죠. 뻥카. 거짓말 같은 그 말에 오늘 사도 바오로가 어느 누구의 허황된, 허황한 말에도 속아 넘어가시지 마십시오. 이 말이 오늘 어, 복음을 들으면서 눈에 띄는 단어였습니다. 문장이었습니다. 어제 우리는 이 자리에 비록 참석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여러 소식을 통해서 공권력을 동원해서 백남기 열사의 시신을 다시 한번 탈취하려는 그 시도를 보면서 분개했습니다. 마음이 너무 초조했고 또 그 추악한 모습을 보면서 어찌할 바를 몰라 했습니다. 그러면서도 속속 모여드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한편 위안이 되기도 했지만, 그러나 언제 다시 올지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서 우리는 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. 모두가 각자 제자리에서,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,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 정말 이다지도 힘들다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. 그저 자들, 자신들의 이권과 또 권력의 연장을 위해서 사람들이, 사람들을 모두 그냥 한낱 도구로만 사용하는 그들이 너무나 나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정점에 박근혜 정권이 있습니다. 이 정권은 이제 흔들리고 힘이 빠진 모양입니다. 다시 마지막 안간힘을 쓰는 개헌이라는 카드를 꺼내면서까지 버티려고 하는 그 모습이 참 안쓰럽습니다. 우리들이 더욱더 버틴다면 마지막에는 이 불의한 정권 쓰러질 날이 곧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글쎄, 사실 그날이 온다 하더라도 천지개벽한 날처럼 우리 사회가 갑자기 변화되거나 갑자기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. 기득권을 형성하고 있는 그 카르텔이라는 세력은 광복 이후 어쩌면 이 근대사를 시작하면서부터 우리 사회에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변화되지는 않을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 세력과 결탁하지 않고 그런 자들과 상종하지 않으면서 주님의 빛을 따라서 걸어가기만 한다면 그 길이 언제 끝날지 확실하진 않지만 우리는 희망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. 그 첫걸음이 또 그 중간 단계가 우리가 백남기 열사의 그 마음을 지키고 함께 그 마음을 이 세상에서 표현하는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미사 계속 봉헌하시면서 우리가 힘을 잃지 않고 주님의 빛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 봉헌합시다. 우리, 우리의 마음.